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분석으로 시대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뉴스의 추부길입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중국의 외교 정책을 총괄하는 양제츠 중국 공산당 외교 담당 정치국 위원이 22일 날 서울도 아닌 부산으로 왔죠. 그래서 이제 서훈 청와대 국가안보실 실장하고 회담을 하고 회담 직후 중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지난 21일 날 부산에 도착한 양제츠는 1박 2일의 일정 가운데 22일 날 부산 해운대 웨스틴 조선 호텔에서 서훈 실장하고 면담을 했는데 면담 시간 한 4시간 됩니다. 오찬 시간까지 겸한 시간은 총 5시간 50분 정도라고 그럽니다. 자, 뉴스 쪼개기입니다. 이 뉴스 쪼개기는 오늘의 이 뉴스에 대한 Why Times의 시각을 명쾌하게 정리하는 코너입니다. 우리 신문은 이 양제츠의 방한과 관련해 가지고 두 번의 정세 분석 기사를 냈습니다. 8월 15일에는 중국 외교사령탑 양제츠가 한국에 오는 세 가지 이유, 이 분석 기사를 통해서 양제츠가 한국에 오는 이유를 우리 신문은 이미 분석을 해드린 바 있죠. 첫째가 미국 줄에 서지 말라. 두 번째, 한국이 대중국 공격의 기지로 사용되지 않게 하라. 그리고 세 번째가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 이런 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할 것이다. 이런 분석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 영상 507회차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1일에 분석 기사에서는 이 양제츠가 서울이 아닌 부산으로 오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봤습니다. 첫 번째는 대통령을 만나서 선물을 줄 만한 당근이었기 때문에 부산으로 왔다. 두 번째는 한국을 만만하게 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신문은 이 양제츠가 한국에 와서 서훈 실장을 만나더라도 시진핑 주석의 방한 일정은 절대 확답해 주지 않을 것이고 중국 측 요구만 잔뜩 쏟아내 놓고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 이 역시 유튜브 영상은 513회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신문이 예상했던 그대로였습니다. 첫 번째 결과 볼까요? 시진핑 주석의 연내 방한은 힘들다는 겁니다. 한국 측이 그렇게도 간절하게 바랐던 이 시진핑 주석의 한국 방문은 이미 물 건너갔습니다. 청와대는 코로나19 상황이 안정되는 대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한을 조기 성사시키기로 합의했다, 그렇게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중국 측은 한국이 시 주석이 우선적으로 방문할 나라라는 점을 확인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 외교부의 브리핑은 달랐습니다. 시 주석 방한 대목에 대해서는 공동으로 노력해서 고위층 교류와 전략적 소통을 강화한다, 이렇게만 써 있습니다. 또 시 주석이 우선적으로 방문할 나라라는 청와대 언급에 대해서는 중국 측 자료에는 아예 포함되지를 않았습니다. 아마 청와대가 뻥을 튀었던지 아니면 말을 확대했던지 그랬던 모양이죠. 또 여기에 청와대 발표조차도 시진핑 주석의 연내 방한이라는 단어는 아예 없습니다. 단지 코로나19가 진정되는 대로 이런 희망 섞인 설명만 있을 뿐입니다. 그 말도 청와대의 브리핑에만 있습니다. 시 주석 방한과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한중 간의 표현이 다른 것은 쉽게 표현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중국 측이 한국에 제시한 여러 조건이나 과제들에 대해서 한국 측의 태도를 봐가면서 방한 시점도 고려하겠다, 이런 발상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주 기분 나쁩니다. 이런 예측은 이미 우리 신문이 분석한 것처럼 양제츠가 서울이 아닌 부산으로 온다고 했을 때 이미 예상된 것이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시진핑 주석의 연내 방한은 힘들다는 것이죠. 11월 말 한중일 정상회담이 있긴 합니다만 그 회담에는 리커창 총리가 참석합니다. 이때까지 관례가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시 주석은 11월 전후로 한국에 오기는 힘듭니다. 중국 수뇌부가 비슷한 시기에 같은 나라를 방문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언론들은 시 주석의 방한에 대해서는 언급조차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결과 정리해보죠. 중국 측의 핵심 요구는 미국 편에 줄 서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한국 방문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지만 정작 중국 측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바로 한국이 미국 편에 서지 말라 이런 요구였다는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중국 외교부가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요, 양제츠 위원이 서훈 실장한테 중미 관계의 원칙적인 입장을 상세히 설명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이 트럼프 행정부의 직간접적인 압력에도 불구하고 이 미국 주도의 경제번영 네트워크 EPN이라고 그러죠. 여기에 참여하는 거, 화웨이 제재에 동참하는 거, 중거리 미사일 한반도 배치, 그 다음에 홍콩과 대만 같은 하나의 중국 관련 대중 압박 조치, 이런 것에 대해서 구체적인 입장 표명을 미뤄왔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한국 정부에 대해서 결코 미국 측 요구를 들어줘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를 한 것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한국 측은 긍정적 답변을 이렇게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중국 외교부가 발표한 자료에 보니까 중한 관계가 양호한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 신화통신도 이 양제츠 위원회 회담에서 중국은 한국과 함께 다자 영역의 국제협력을 강화하고 다자주의와 자유무역을 수호하기를 원한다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다자주의라는 게 뭡니까? 중국이 미국의 행태를 일방주의로 비난하면서 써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이야기하는 말에 대해서 한국 측도 고개를 끄덕끄덕 거려줬다는 이야기죠.
물론 우리 측은 한쪽을 공개지지 않는 전략적 모호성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만은 중국 측 요구를 부정하지는 않았고 오히려 중국 측의 생각에 공감하는 수준 정도로 표현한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 이 외교가의 해석입니다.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은 다스강 헤이룬장성 사회과학원 동북아 연구소장이 23일 날 중국의 관영 매체죠. 글로벌 타임스하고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그는 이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번 회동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미중 관계에 대해서 한국이 일본과 달리 객관적 태도를 보인 것을 중국이 고마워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이 모든 걸 다 대변해 줍니다. 중국 외교부는 또 결과자료 브리핑을 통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서훈 실장이 코로나19에 대응을 해가지고 사회적, 경제적으로 정상적으로 회복한 것은 시 주석의 탁월한 영도하에 중국 인민이 성취한 보배다, 이렇게 말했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이건 한국 정부가 코로나19하고 관련해 가지고 미국과는 생각이 다르다는 걸 분명히 보여줍니다. 미국은 중국이 코로나19 발생을 초기에 은닉했다는 비판을 하면서 중국 책임론을 부각하고 있죠. 그런데 한국은 오히려 중국 측의 대응이 아주 잘 됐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입니다. 세 번째는 한국 측은 남북 대화를 위한 중국 측의 지원을 요청했다는 겁니다. 이 역시 우리 신문의 예상 그대로였습니다. 서훈 실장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진전을 위해서 외교적 노력을 계속해 나가겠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은 그러니까 대북 인도 지원, 그리고 남북 철도, 도로 현대화 이런 걸 매개해 가지고 남북 대화 재개를 위한 중국의 분위기 조성, 그리고 북한 설득 역할을 부탁했다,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결과인데요. 한국이 악수를 둔 게 하나 있습니다. WTO 사무총장 선거에서 중국의 지원을 요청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훈 실장과 양제츠 사이의 회담에서 한국 정부가, 이건 분명히 악수인데요. 뭐냐면 WTO 사무총장 선거에서 중국의 지원을 요청했고 중국은 여기에 대해서 공감을 표시했다는 대목입니다. 문제는 미국과 중국이 무역 갈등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한국 측 후보를 지지한다 그러면 당연히 미국이라든지 일본의 거부감을 불러올 수 있을 겁니다. 서방 세계의 반대도 충분히 예상됩니다. 이건 WTO 사무총장 선거에서 한국 측 후보가 오히려 불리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죠.
결론을 좀 정리해 볼까요? 시진핑 주석 방한에 매달리다가 냉철한 대화를 하지 못했다. 저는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양제츠의 방한은 한 줄로 표현하자면 그런 겁니다. 중국식 실리 챙기기를 위한 방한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지요. 한국을 자신들의 우군으로 만들기 위한 방한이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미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죠. 문제는 시진핑의 방한 성사에 집중하다 보니까 미중 외교 갈등에 말려드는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당장 일본도 이번 양제츠 방한에 대해서 불편한 심기를 내비쳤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23일 날 일본 정부 고위 관료를 인용해 가지고 중국이 한국을 수중에 넣을 수도 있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참 기분 나쁜 이야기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지난 4월 일본을 국빈 방문하려고 했는데 코로나19 확산을 이유로 무기 연기했죠. 지금은 아예 일정 협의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그런데 미국이 어떻게 나올지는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미국은 이미 한국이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제한 조치를 세계무역기구, 그러니까 WTO에 제소했지 않습니까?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한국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동안 한국 정부가 미국 측에다가 WTO에서 한국을 지지해달라고 물밑 요청을 했었습니다만은 미국이 이것을 단호하게 거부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냐면 한국이 중국 쪽에 가까이 다가가면 갈수록 미국과는 점점 더 거리가 멀어지게 돼 있죠. 그런데 한국 정부가 중국에 더욱 가까이 가려고 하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한국 정부가 노리는 의도는 뭘까요? 진짜 지향하는 바는 뭐고 목적지는 뭘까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와이타임스 뉴스였습니다. 이어지는 뉴스 한 줄평 꼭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핫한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